오늘 뉴스토마토 박형환 기자가 명태균과 김건희에 관련한 주술 제보를 받아 또 다른 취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고발뉴스 역시 마찬가지로 칠불사에 관한 새로운 제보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우선 관련된 영상 보시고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토마토 뉴스 우리 박 기자인가?
네.
주술 문제와 관련해서 뭐 취재를 하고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더라고. 칠불사 회동에서 텔레만 얘기하고 있는데 칠불사 이른바 공천 개입 의혹이죠.
네.
그거 말고 칠불사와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의 움직임을 조종했다는 것, 명태균이가 김건희 여사 일정을 조종하는 식으로 영향력을 행사했다, 뭐 그런 거 취재하고 있대. 근데 관련해서 저희가 제보를 받은 게 팩트는 아닙니다.
네. 네.
4월 전후에 이준석, 김영선이 칠불사 회동 직후에 김건희가 칠불사를 방문했다는 제보가 지금 들어왔어요, 저희한테. 그래서 좀 다각적으로 확인 중인데, 만약에 김건희가 칠불사에 갔다 하면 혹시 지금 뉴스토마토에서 취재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내용의 것이 아니겠는가.
예.
왜냐하면 지금 명태균 씨가 칠불사 주지가 대단히 도력이 뭐 대단하다 막 그랬거든. 그러면서 뭐 홍매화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명태균이 거기서 장기적으로 머물면서 거기서 사실 정치적인 흉계를 꾸민 게 아니야, 사실상.
그렇죠. 네.
기자회견도. 응? 근데 그 도력이 높으신 주지 스님과 혹시 김건희가 또 다른 어떤 그 무속 라인으로서 칠불사 주지 스님 무속 비선 주술 여하튼 간에 뭐 종교적이든 영적이든 비선과 관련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좀 가져봅니다.
네. 네. 주술도 어려울까요? 네. 네.
따라서 조만간 주지스님과 김건희 그리고 명태균과의 새로운 보도가 이어질 듯합니다. 한편 MBC 기자를 향해 회칼 테러를 언급했다가 언론계의 거센 비판을 받고 물러난 황상무 전 대통령실 시민사회 수석이 KBS 계열사 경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현재 황상무는 KBS 라이프에 편성이 된 경제 스포트라이트 진행자로 지난 8월 26일부터 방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KBS와 계열사들이 정권에 부역한 자들을 챙겨주는 이유가 무엇이고 그 뒷배에 누가 있는 것인지 낱낱이 파헤칠 필요가 있다고 보는데, 민주당 과방위에서 다가오는 국정감사 때 이것에 대해서 집중 파고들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한편 지난 박상용 검사 청문회 때 국힘당 주진우 의원이 이화영 전 부지사와 김형태 변호사의 녹취 짜집기를 청문회 도중 틀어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지금 보수 쪽에서는 하루 종일 이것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보도하고 있고, 심지어 국힘당은 당 차원에서 고발 조치까지 한다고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이것에 대한 정확한 팩트를 김강민 변호사가 언급을 하는데 관련된 영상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변호인단이 그 법원에 제출한 녹취록이에요. 예, 법원에 녹취록 전문이랑 녹음 파일 전체를 제출했습니다. 그게 제출한 이유는 그 법원에 제출하면 당연히 검찰한테도 가기 때문에 검찰도 전체를 봐라라는 의미였어요. 결국은 일부 제출해봤자 나중에 결국은 전체를 제출하게 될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했던 거고, 그리고 저 제출한 시점이 며칠 안 됩니다. 며칠 안 되고 그 변호인단, 특히나 이제 방용철 측 변호인단에서 열람복사 신청한 내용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거는 수원지검에서 주진우한테 바로 주지 않았을까라고 저희는 의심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화영 부지사도 이제 물어봤던 내용이 있고요.
음. 음. 그렇게 의심하는 거고. 네.
저희가 이제 저 녹취록을 공개한 이유는, 그러니까 법원에 제출한 이유는 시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무슨 내용이냐면 저 시점이 23년도 7월 12일이에요.
네.
7월 12일이라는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검찰에서 계속 얘기하는 것은 이화영 부지사의 양심 선언은 민주당과 배우자의 회유 압박에 의한 거짓 양심 선언이다.
음.
이게 검찰의 주장입니다.
아.
근데
음.
그러면서 이제 뭐 민주당이 그 이화영 측에 접근한 일자를 특정을 하는데 그 시점이 7월 12일보다 훨씬 뒤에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주장하고 싶었던 거는, 야, 너네 계속 이화영이 말 바꾼 게 민주당이 회유해서 그랬다고 주장을 하는데 민주당이 접근하기도 이전에 이미 내가 회유 압박에 의해서 거짓 진술했다라고 심경을 토로하는 내용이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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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요 취지로 제출한 겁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
예, 이 부분이 핵심인데 이 녹취록을 읽어보면 전체적으로는 저런 취지예요.
어. 아. 어.
김성태가 지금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고 아무 말 대잔치 한 것들이 검찰에 의해서 사실로 확정돼 간다.
음.
그리고 이걸 통해서 사건화 돼 간다. 이것 때문에 내가 그 회유 압박, 이러한 회유 압박 속에서 거짓 진술을 한 거다라는 취지인데, 이 녹취록을 읽어볼 때 좀 사전에 염두에 둬야 할 부분이 있어요.
네.
첫 번째는 김성태가 아무 말 대잔치를 해왔고 이걸 통해서 회유 압박을 했는데 이화영 입장에서는 그 안에서 김성태의 아무 말 대잔치 중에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서부터 거짓인지 판단할 수가 없다.
음. 네. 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죄를 위해서 로비했다고 하니까 저 녹취록에서 2심이라고 하는데 아마 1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심 판사들한테도 김성태가 돈을 줬고 대법관한테도 돈을 줬다.
네. 음. 이재명 건과 관련해서.
그렇죠. 그래서 이재명이 무죄 나왔다. 나 이거 검찰에 폭로하겠다.
그리고 저희 광장이라는 조직이 있는데 그 조직에 내가 돈 다 줬다, 폭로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법원에 돈을 줬다라는 것은 너무 허무맹랑하니까 이화영 입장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광장에 돈을 줬다라는 거는 확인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확인할 방법이 없고 실제로 쌍방울에서 광장에 돈을 줬고 그게 대선 자금으로 들어갔다고 하면 너무나 큰 사건이죠.
음. 어.
그러니까 이화영 입장에서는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 저게 만에 하나라도 사실이라고 하면 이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
아. 아.
그래서 이분이 이제 사실과 거짓을 판단하지 못하니까 대화록 전체를 보면 김형태 변호사에게 아, 그랬던 것도 같아요.
아.
뭐 이러한 뉘앙스의 말들이 있어요.
아.
요 말들만 톡톡 뽑아내가지고 야 이거 너도 인정한 거 아니야?
아.
너 이게 공개될까 봐 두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검찰이 입장문 냈고 그 입장문과 같은 맥락의 그 녹취 짜집기 파일 틀고 주진우가 저렇게 공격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날 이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할까 봐 저희가 녹취록 전문이랑 음성 파일까지 들고 갔습니다.
아. 음.
들고 가서 그 얘기가 나오자마자 이화영 부지사 통해서 그 위원회 전체의 녹취록 전문 제공을 했고 더 문제 제기를 하면 이 자리에서 아예 40분짜리를 다 틀어서 듣겠다.
아. 음. 네.
이런 제안까지 하려고 다 준비해 갔던 거죠.
아, 이제 뭐 정확하게 이해가 되네요.